와! 저 무슨 일이야, 웬 일이야, 이게? 와! 처음 봤다 두번째야 <laughs> 게임 내내 16분 야 그럼 2 4분까지좀보해 한번 더 끄는거 기다린다 좀만 더 버텨 금지 <laughs> 이거 금 지금, 지금, Smash them! All troops deployed! We do Oh. I am driven by revenge. Higher you fly, the more you see. Nothing will stop my justice. You don't know how close desk 아 이거 올까빼킨거 진짜 이거는 아. 블라 i 스 블라우스, 어, 좋아, 던 지를 버려 볼까이 네가 할게 프랭 코와 시 공이 있 는가？네, 죄송 해, 지 금이 훨씬 좋아요. 사람얘 는, I am driven by revenge. An enemy has been slain. Revenge has blinded me. An ally has been slain. An ally has been slain. <laughs> Feel my pain. Revenge has blinded me. Oh, you don't know how close death is. Revenge has blinded me. My world is the God! Slain Papa, an ally has been slain. the feel my pain. Request backup. So, Revenge has nice. blinded me. Request backup request to backup nothing will stop my justice request to backup 나 <목소리> 얘한테 거는 거 진짜 아닌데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The higher you fly, the more you see. An ally has been slain. I am driven by revenge. request. Them. Backup. Enemy turret is under attack. 아, 팀왜 이러지 오늘? 내판 힘든, 힘든데? Let <놀린> 무슨 일이야 이게? 좋아. 어떻게 걸었어? The higher you fly, the more you see. Enemy killing spree! Enemy unstoppable! It's all finally. Go, we Our turret is under attack. You don't know how close death is. My world is the sky! The enemy has slain the turtles! Nothing will stop my justice. Hang on, dude. Man, that Granger is too big. Revenge has blinded. Damn it, Zeb. You don't know how close death is. The higher you fly, the more you see. Our turret is under attack! Request back up. Our turret has, has been destroyed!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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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venge has blinded me. 뺏 끼는 거보다야 우리가 먹는다. 먹는 게 나오니까 최대한. u 대 t 왜? 파샤 <laughs> 바뀌었다고 이거? 예수. 저렇게 모르는 애들도 있어. 파샤의 일스가 바뀐 걸 모르고.

마우 스로 게임못 할게요. 핫 포프 나 오면 이제 우 리가 최대한 먹고 최대한 살리 면서, 와, let us spread our wings. 와, 죽겠는데? 와, 저 죽었으면 대박. 야, 나보고 핵이냐 하겠다. 어? 저 정도면 핵 의심 받아야 돼, 방금. 죽었으면 각 아, 너무 안 좋은데 강도만 안 좋은데 강 너무 안 좋은데. e t us spread our wings. 파라미스 한번 여기고 싶은데. 은근히 파라미스가 일 스키면 와. 세가지고. 아니, 물방이랑 마방이 올라서. 그러니까 무조건 맞출 땐드래가안 하고 그냥 바로 연타합니다. 판단이에요, 판단. <목소리는> <바다의 날이> 아워즈권이 너무 없다고. 나한테 앵겨야돼 u r 도막힌거 같고. 아. 단전이 좀만 눈치 있었으면. 안젤이 좀 별로예요. 우리처럼 탱 없는 조합에서는 안젤이 할게 없어. 엄청 훨씬 대박 좋아요. <laughs> 리메간 되기 전에는 그냥 쓸못는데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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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아이구야, 냅다 던지고 서렌치네. 저개맛살이요 나이리텔이 못큰게 아니거든? 그리고? 나랑 비슷한데 던지면 안 돼. 궁쓸 때한번 때리고 끄세요. 그 궁이 상대한테 보이기 때문에 저기 뺍니다. 못 맞추기 때문에 빼거나 저기 올것 같기 때문에 뺍니다. 한타 때는 그냥 뺐써요 아, 데미지 엄청 센데 by <laughs> 프랭크가 딱 하나만 끌어오면 우리가 버틸 수 있거든요 상대 압박 안당하고 우리 입장에선 파라미스 데미지도 세가지고 오늘 셜렉은 진짜 비켜미 아, 데 아, 이런 것도 계속 안 치는 이유가 더 치면. 한다 그레인저 딜맞아서 죽습니다. 치다 빠빼는게 이유가 있어요. 아, 이거 끝까지 버티다가 게임 질것 같은데. 슬프다. 어, 슬퍼. 예견된 결과를 갖고 게임을 하는 것 같아 가지고. 할게 없네요. 풀 짧아요. 그리고 풀이 뭐긴 것처럼 얘기하는데 풀은 짧아. 문자 풀이 아니야. 지금 충분히 파사가 좋습니다. <목소리> 와, 저 무슨 일이야? 웬 일이야 이게? 와. 처음 봤다두 번째 맞나? 이것도 아, 아. 아 이거 이러면 뭔가 이길 수아안안될까두 번째야? <laughs> 게임 내내 16분. 야 그럼 24분까지 좀 보해. 한번더 끄는 거 기다린다. 좀만 더 버텨. 팀원들 의문스럽겠지? 그게 약속의 시간인가? l 이러면서 p my justice. You don't know how i don't know how close d e a t 여기서 좀 하고 있어. 재밌어 보이죠? 생동감이 넘치죠. 쓰모리보다 아, 영주를 좋아할 것 같은데. 아이리텔의 파샤라 막을 수 있어요. 노탱게 문제인데. 레스킨 사실 좀잘 들어가면 충분히. 한턴까진더 막을 수 있어. 아, 이리테리, 후반들이 셋서 엄청 저거 그래 s 타임이 8분이라 한 번만 더 버텨야 돼야야야야아이리 q 아이고 진짜 고 c k u p 어떻게 기대를 그렇게 c 버리시는지 정말 <놀라> 아이고야 진짜 왜 저걸 앞으로 가 있었을까. <놀라> 프레고 잘했는데, 야 막아봐, 막아봐. 사이버 공 없니? <놀라> 나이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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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아. 파샤, 파샤, 좋은데, 파샤, 좋은데, 막았니? 막았니? 뭘 더해? 야, 내가 이걸 뭘 더해? 어, 아, 야, 더 버텨, 더 버텨. 24분까지만 버텨. 아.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내 안에 응어리가, 쌓이고 있어. 아, 잘하는 게 좋은 게 아니야. 지금 아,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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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쓰럽다. 내가 나지만 이 막템을 이걸로 가, 몰로 아, 가지 이거? 이거 가서 그룹도 좀 녹여야겠다. 좋아 좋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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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뭔데 뭔데? 19번인데. 야왜왜 왜, 백핑 아니야 여기서 우리 이거라도 먹어야 돼. 풀타임 줄고 있나? <laughs> 이 o 원래 법사 제가 법사를 잘한다고 my justice. You go, only popsar. Take a popsar. The surrender o 다이 h e 불쌍한 파샤. 어. 4분4분4분후 그랩 한번 기대한다. 아 진짜 아 무한 반복 미치겠다. 아, 어, 탑 갔다, 바텀 갔다, 미드 견제 갔다. 아, 무한 반복이요. 어, 이제 파라미스토 쎄네. 이번 양조 알아요. <laughs> 어떡해, 근데. 그럼 서렌초? 그럴 수도 없잖아, 사람의 심리라는 게 계속 해야지 못해. 이제 영재 주면 진짜 힘든데 세 번째 영주라 와피 까이는 거 미쳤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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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면 왜 파샤 하고 싶어지지 않아 여러분? 와 파샤 좋은데? 어, 아 잠깐 어디선가 프랭코의 그랩 소리는 들리는데 끌려오는 게 없어. <laughs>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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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 안돼 안돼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뭐지 어 대기야, 이거? 맞아 맞아? 한번 잘 잡아. 일세 이세를 맞춰놔요. 지금 일세 되면 도 세거든요? 영주? 아! 영주 제반데 야 여기서 여기서 날아라 비둘기! 아안 막혔어 아 그래서 잘라서 한명아그 일부러 내가 방금 끊고 영주 쪽간 건데 그래서 내가 막기에는 좀힘들었어 You don't know how close 와! 파샤하고 싶어지죠 여러분 와! 와! 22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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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이 뭔! 제어 잠깐만 야. 없어? 없어 없어 와파일 좋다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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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탑탑탑탑탑탑탑탑탑 거의 쓰리 잡이야 쓰리 잡. 아니야 아니야 아니 쓰리 잡이래. 아 너무 많아 할게. 아 열심히 진짜 하고 있는데. 놀릴 뭐수 있을까? 좀딜 라인 클리어 시야. 근데 다 하고 있어 지금. 아 이렇게까지 열심히 하는 판이 간만인데? 지금 오기가 생겨가지고 이거. 이거 와. 이거 온데기 전에 나 줘라. 오케이 팀원들도 파사의 캐리력을 인정하기 시작했어. 야야 야, 24분이 와. 야 프랭 관능하려나 보다. 프랭코 뭔가 위치가 한건할 위치야. 자하자 한건 하자. 약속에 약속에 야 약속에 24분 잠깐만 잠깐만 야, 뒤, 야, 뒤에 없어 우리팀 야야 아 살려주세요 자뒤뒤뒤뒤뒤뒤뒤뒤뒤아와야 24분이야 24분 좋아 와 24분 말도 안되는 소리로 일단 팀원들 집중하게 마지막 턴만 잘해보자 이겼다 이거 말도 안되는 소리로 일단 집중하게 약간 이런거 중요해 뭔가 말도 안되는 허황된 꿈을 좀 꾸게 함으로써 애들을 조금 그런가 진짜? 열심히 해볼까? 한번 그 길로 한번 해볼게요 어차피 정보화니까 와, 그리고 좀 앞으로 나가면 그때서는 좀 팔고 신발. 와, 이것이 20... 와, 와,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이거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저리가, 저리가, 내가, 내가... 2002 월드컵 때 어려서 기억 안 나지만 그러 이런 느낌이었을 것 같아. 야야야야야야야 야. 야야 일단 야. 야. 아니야 일단 밀어 봐 밀어 봐. 상대 지금 당황 당황 탄다. 좋아 좋아 좋아. 붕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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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켜. 다켜다 켜. 다켜다 봐. 야 그거 너무 너무 켰어. 너무 켰어. 너무 켰어. 뒤로 켜 뒤로. 설마. 아니겠지? 큰 기대는 하지 말자. 설마! 설마가! <웃음> 설마가! 설마가! <laughs> <laughs> 아, 행복해. <laughs> 어, 되게 <그냥> 행복해. <laughs> 와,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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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이겼냐. <laughs> 와, 어, 잠깐만. 와, 와, 미친 거 아니야? 이것이 레전드인데? 와저 진짜 뭉클해 와 지금 아그래 너무 방금 내 몸을 비튼 나머지 지금 아파 아 이게 뭐야 뼈가 아파 뼈가 아 잠깐만요 스트레칭 좀그 날개뼈가 어 아우 짜릿하다. 와 이걸 어떻게? 와파샤 진짜 좋다. <laughs> 아니더 웃긴 거는 상대가 막 실수로 던지고 이런 것도 아니어서 상대 멘탈 지대로 나가지고 와, 어, 아우... 와뭉클해와 진짜 너무 기분 좋고 와 오늘은 이거 한 판으로 설명 다 됐다. 와, 그동안 진거 보상받은 느낌이야. 와, 오늘.